야, 들리냐? 들립니까? 자, 오늘 캠방 님들 얼굴이에요. 까만 화면이기 때문에 님들 얼굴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은 아주 은빈 닮았어요. Hi, 반갑습니다. 일단은 네, 저기 제가 여기 왜 왔냐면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왜 여기 온지 모르겠어. 지금 좀 자고 있어야 되는데 님들은 알아요? 50만 구독자? 에이, 뭐 그것 때문에 여기로 와. 뭔 소리야 얘들아. 내가 오늘 다이아TV 간다 했다고? 오호. 오늘 온 이유는 사실 다른 이유 때문에 온 게 아니라 고프로 장비 있죠, 반납하려고 온 거예요. 또 이제 이 시간대에 또 돌아가기엔 너무 멀고 그러니까 그냥 온 김에 방송 키고 한 거지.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도네가 왜 안 나온다 했더니 제가 도네를 끄고 있었네요. 아, 근데 뭐 돈을 받으려고 한 거 아니고, 아 괜찮아 괜찮아. 돈을 받으려고 한 것도 아니야. 아이, 뭐 수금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아, 여러분들 제가 돈으로 봅니까? 적당히 하세요 진짜. 이거 뭐지? 영도가 나오네? 잠깐만, 이거 뭐야? 멈춘 건가? 뭐임? 아, 잠깐만. 아, 나 여러분 저 이거 처음 봐요 진짜로. 아, 이거 부스 5라 써있잖아. 내가 지금 있는 곳이 5번 부스야. 아, 우와! USB 있어. 저 진짜로 이거 지금 처음 봐요. 처음 진짜로. 자, 일단은 투네이션이라 써있네. 투네이션. 이런 걸 또 준비하셨네. 이것도 이제 모른 척을 해야 되거든. 아니 이거 봐봐. 아니 이게 왜 여기 있냐고 진짜. 아니 나 오늘 카메라 반납하러 왔다니까. 아 진짜 이런 거 진짜 와. 아니 와, 이거 일단은 보겠습니다. USB. 들리죠, 그죠? 제가 지금 USB 파일 안에 뭐가 있었냐면은 프로젝트 형독이라 돼 있어요. 나 거짓말이 아니라 나 진짜 처음이야. 자, 일단은 한번 볼게요. Oh shit, 잠깐만.
항상 믿음직스럽고 미스틱의 든든한 기둥이 되어주는 민수야. 30만 구독자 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50만 구독자가 됐다고 하니까 정말 기쁘고 진심으로 축하한다. 10년 넘게 너를 지켜보면서 남을 먼저 생각하고 남을 먼저 배려하는 모습을 보면서 고등학생 민수가 언제 저렇게 컸지라는 생각을 문득 갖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 50만 구독자가 된 걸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하고 앞으로 100만, 200만 이상 구독자가 쭉쭉 올라가고 성장하는 그런 큰 인물이 되기를 바란다. 사랑한다.
형 안녕. 50만 축하해.
아, 뭐야?
맛있는 거 많이 먹고 100만 가자.
누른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형독아 이번에 50만 정말 축하한다고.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앞으로도 100만까지 꽃길만 걸을 수 있도록 너에게 빛이 되는 존재가 되어줄게. 어떻게? 이렇게. 축하한다. 축하한다.
형독님이 요새 많이 관심 있어 하시는 게 그 자동차 쪽인 것 같더라고요.
자동차.
네, 그래서 준비해 주신 것처럼 저런 거.
제 매니저님, 제 매니저님.
제가 보기에는 노란색, 황금 색깔을 좀 선호하시지 않을까.
뭐야?
맞아요.
민수 구독자 50만 명. Happy birthday to you.
우와, 뭐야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카트라이더 컨텐츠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민수 화이팅! 리그 오브 레전드
오!
<laughs>
리타이어 50만 축하합니다. 우리 머독님 또 50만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승승장구 하고 뭐라 했어? 자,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Instrument panel, PCM 그리고 wet mode까지 지금 사용 가능한.
이건 풀옵션으로 하면 얼마예요?
한 2억 3천 선에서 옵션 잡으시면 좀 충분하실.
네, 우리 형독님 구독자 50만 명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사장님!
앞으로 100만, 500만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카트라이더 선수들이랑 잘 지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나중에 기회 되면 맛있는 밥 먹어요. 형독님 안녕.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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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재원이다.
자, 오늘 형독님이 구독자 50만 명이 됐다고 해서 저 오늘 치킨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담이고요. 형독님 50만 명 정말 축하드리고요. 언제나 그 리타 당했던 그 시절을 떠올리면서 100만까지 200만까지 승승장구하는 우리 형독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김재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형독의
이거 우리 스튜디오. 네. <laughs> 아니 뭐해?
안녕하세요. 혹시 형독님 이제 50만인데 축하 한마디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누구요?
형독님이요.
걔 누구요?
우리 김재원.
뭐라고 다시 한 번만.
감독 매니저님.
형독이요?
형독.
아, 형독?
네.
머독 아니고요?
형독님한테 축하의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죄송합니다.
형독님이요? 근데 제가 좀 많이 바빠가지고 혹시 나중에 시간 나면.
아, 저도 바로 하는 건가요? 아, 저 전혀 몰라가지고.
아, 저 아이패드 사러 가는데 오늘.
아, 형독님 이번에 50만 된 거 축하드리고요. 제가 평소에 형독님 컨텐츠 굉장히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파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팀장님 감사합니다.
파이팅!
신기하다.
아, 야, 이거는 그냥 제가 네, 죄송합니다.
구독이 안 돼 있는데요? <laughs> 잠깐만! 어?
일단 형독님 처음 만나 뵀을 때 저희가 15만 정도 구독자였던 것 같은데 어느새 한 50만 구독자가 되셨어요. 그래서 항상 밤에 잠도 못 자고 컨텐츠 고민하시면서 그렇게 고생하셨던 생각들이 나는데 되게 형독님 안쓰럽기도 하고 대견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또 항상 건강한, 아, 잠시만요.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죄송합니다. 항상 이렇게 노력해주신 형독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에이. 아! 무슨 뭐야! 자, 여러분들 매니저님 세 분이 달려오셨잖아요. 달려오시면서 상자로 변하셨어요. 예, 형독 50. 네, 형독 50이라 돼 있어요. 형독 50. 자, 이거를 그러면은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헐! 와, 헬멧을! 자, 그리고 편지가 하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독님, 이 옷을 갈아입고 와주세요. <laughs> 옷을 갈아입고 오래 나보고. 아, 이게 옷이구나. 아, 이거 레이싱복이에요 이거. 오, 나 빨리 입고 올게. 오, 완전 사이즈가 오, 딱 제 거예요 진짜. 헬멧도 써봐야지. 와, 씨, 이거 어떻게 조이냐. 아, 예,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아, 매니저님 오셨네.
사고 치러 왔습니다.
아, 저희 그 정비 쪽 일하시는 분들이세요. 아, 아이 참. 와,
이 크리에이터는 자나깨나 언제나 시청자들을 위해 컨텐츠만 고민했으며 갈빙리타라는 별명을 통해 구독자들에게 즐거운 웃음을 주며 50만 구독자를 달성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상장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일부러 했죠.
2020년 2월 9일 샌드박스 대통령.
와, 여러분 박수! 야, 진짜 제가 소개 좀 해드려도 되죠?
아, 그럼요.
아, 네네네.
샌드박스 이제 매니저님들이신데,
안녕하세요. 임매니저입니다. 임매니저.
예, 임 매니저님, 저기 지금 담당하시는 크리에이터가 누구누구 있죠?
네. 저는 쫀득님 담당하고 있고요. 침착맨님, 주호민님 이렇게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서민주 매니저님.
샌드박스 마케팅 팀에서 일하고 있는 서민주 매니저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 다음에 제 담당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저 말고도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 많이 담당하고 계세요. 누구누구 있죠?
전 형독님밖에 생각이 안 나요.
악녀.
저도 형독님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형독님.
아, 맞아요, 여러분들. 여기 저밖에 안 남았어요, 샌드박스. 예.
기억나시나요? 휴지님 한번 방송 나오셨는데 휴지님도 제 담당이시고, 뭐 악년님, 뭐 살인마 협회장님, 그리고
예, 예. 악녀. 네. 네.
형독님.
형독님, 그리고
네.
형독님. 형독님.
오킹님, 머독님,
오킹이, 쌍베니, 머독이요?
상장 수여식도 했잖아요, 저희가.
갑니다.
트로피를
야, 제가 카트하면서 받아본 적도 없는 이 트로피를 50만 상입니다. 50만 상. 제가 50만이 되어서 우리 샌드박스 네트워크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제가 받은 건 여러분들 때문이니까 제가 그만큼 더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여러분들 저를 괴롭히시면 되겠습니다. 짠!
뽀뽀해주세요. 뽀뽀해! 뽀뽀해! 뽀뽀!
마지막으로 한 개가 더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또 있어요?
네.
와, 뭘까요?
와!
오, 뭐야? 케이크예요?
먹을 순 없습니다.
먹을 순 없어.
아, 먹을 수 없는 거예요?
네, 영원히 보관하실 수 있게.
붕괴 없는 안전운전 샌드박스 드림. 이게 뭐냐면 박스입니다. 근데 제 차 박스랑 다른데. 아니, 와, 진짜 감사해요.
일단은 감동적인 순간이니까 Q&A 가야겠네요. 형독님 왜 샌드박스로 오시게 됐나요?
갈 곳이 없어서요.
롤 다이아 찍기 다이아 가기.
고민할 것도 없죠. 다이어를 가야죠.
샌드박스에서 포르쉐 슈가케이크 받기, 다이아 가서 진짜 포르쉐 받기.
내가 형독님이었으면 나는
다이아 간다.
도티 형, 예, 이거 끝나면 오늘 시간 많으시죠?
네.
비워놨어요, 일부러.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 방송 마무리하고 맛있는 저녁 제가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벌써 마무리하면 좀 서운해하시지 않을까요?
아, 이거 이제 저 이제 뒷얘기만 하다가
아, 네.
아, 뒷얘기?
예, 예, 예. 아, 그 뒷얘기 말고 안 좋은 거 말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따가 봬요.
센바.
예.
스바.
갔냐?